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나서 영어로 통독 암송 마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Jonah four six, 요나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 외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 와. 자, 지금 마흔세 번째 시간이니까 이 요나서가 사십팔 과까지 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 쳐서 육 회 정도가 방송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뭐 하냐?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 일서를 합니다. 요한 일서. 이 요한 일서가 참 재밌어요. 그리고 문장도 배울 게 많고 영어도 배울 게 많고 또 요한이 얘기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등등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교재를 준비하셔야 되는데 이 교재 없이 안 됩니다. 교재 없이 그냥 구경하는 식으로 하지 말고 교재를 놓고 정식으로 한과 한과 넘어가면서 쓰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이러면서 공부해야지 제대로 공부가 돼요. 그래서 교재를 준비하시는데 교재는 어디서 준비하냐? 여기 보시면은 거기 홈페이지에 주소가 나왔어요. 제이비에스 점 케이알, 잽스 점 케이알로 들어가셔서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특히 해외에 계시는 분들은 부지런히 주문하셔야 돼요. 해외로 가는데 시간이 걸리거든. 음. 오케이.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보면은 Jonah had gone out. Jonah는 밖으로 나가서 and sat down, 앉았습니다. 어디에 앉았는가 하면 at a place, 한 장소에 앉았습니다. 그 장소가 어디냐? East of the city, 도시의 동쪽에 있는 장소에 가서 앉았습니다. There, 거기에서 he made himself a shelter. 자기에게, 자기를 위해서 shelter를 만들었어요. shelter가 뭐예요? 피난처, 뭐 움막 이런 거, 뭐 나무라든가 뭐 이런 거 가지고 만들었겠지. 그리고 sat in its shade, 그것의 그늘에 앉았습니다. And waited to see, 그리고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왜 기다렸을까요? To see, 보려고. 뭐를 보려고? What would happen to the city, 그 도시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나 보려고. 사십 일 뒤에 이 도시가 망한다고 내가 외쳤는데 그대로 되나? 아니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서 덜 망가지나 완전히 죄가 없어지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두고 보자. 그러고 이제 앉았는 거지.
자, 그 다음 오늘의 얘기입니다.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laughs> 아주 재밌어요. 자, 볼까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그렇게 이제 조나가 shelter를 만들어서 이렇게 언덕에 shelter를 만들어 가지고 이러고 앉았는 거지. 요 위에다가 조나가 만든 shelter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then the Lord God, 주 하나님께서 provided a leafy plant, leafy plant를 예비하셨어요. Provided. 여기에 provide 그러면은 앞일을 미리 내다보고 준비하고 이런 거를 provide라고 그래요. 왜 그런가 하면은 분해 보면 pro와 vide가 pro. Pro는 앞이란 뜻이죠. vid는 어디서 많이 본 거죠? 그렇죠. 비디오. 비디오 그럴 때 쓰는 비, 본다예. To see. 본다. Pro는 앞. 앞을 내다본다. 그래서 앞을 내다보고 아, 이것이 필요할 것이다 생각해서 예비하고 준비하고 제공하고 이런 걸 provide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Provide a leafy plant. 뭐를 제공하셨는가 하면은 leafy plant를 제공하셨어요. Leafy. Plant는 식물인데 leafy는 뭐예요? Leaf. Leaf는 아시죠? Leaf. Leaf는 나무 잎이야. 근데 여기다 y를 딱 갖다 붙이니까 나뭇잎이 무성한 이런 leafy가 돼요. 이런 어미는 알아두면 편리해요. 예를 들면 뭐 어, dirt 그러면은 먼지나 뭐 흙 이런 거를 dirt라고 그러잖아. 여기다 y 딱 갖다 붙이면 어떻게 돼요? Dirty, 더러운. 또 뭐 hair, hair 그러면은 털, 털을 hair라고 그러죠. 근데 hairy 그러면은 뭐예요? 털, 털이 북실북실한 이런 말이 돼요. Hairy 이렇게 되고. 뭐 하여튼 많다는 뜻으로 쓸 때도 이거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는 날씨 같은 데도 이 Y자를 잘 갖다 붙여요. 뭐 비가 많이 오면 rainy, rainy day, rainy season, 비가 많이 오고, 또 뭐 눈이 많이 오면 그렇죠, snowy 이렇게 되고, 또 뭐 얼음이 많이 깔려 있으면 icy 이렇게 된다고. 또 물이 많으면은 water에다가 y 붙여 watery, 이게 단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Watery. 이거는 leafy plant니까 어, 식물 중에서 무슨 식물? 식물 중에서 나뭇잎이 무성한 식물이에요. 나뭇잎이 무성한 식물. 여기는 뭐 어, 우리말 성경에 보면은 leafy plant를 박넝쿨이라고 어, 설명을 했는데 박넝쿨 아시죠? 박넝쿨 그 몇 개만 이렇게 어? 초가집 옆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그 박넝쿨의 그 이파리가 온 집을 다 뒤덮어요. 이 잎이 굉장히 넓은 게 무성하게 나온다고. 근데 여기서는 잎이 많은 식물을 예비하사 준비하셨어요. 거기까지 아시겠죠? Then 그 다음에 the Lord God, 주 하나님께서 provided, 예비하셨습니다. 뭐를? A leafy plant, 잎이 많은 식물, 잎이 많은 무성한, 잎이 무성한 식물을 준비하셔서
And made it grow up
and made it grow up. 그것이 made it grow up, 자라나도록 하셨습니다. 원래는 뭐 한 일주일 열흘 지나야지 자라는 건데 이 하나님이 뭐 만드신 거니까 자라나라 그러니까 made it grow up
over Jonah
over Jonah, 자라나서 조나를 덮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leafy plant가 여기 딱 생기는 거 같더니 확 덮어서 조나를 완전히 뒤덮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 괜찮은 자리죠, 그죠? 햇빛 차단이 딱 되고 made it grow up over Jonah. 조나 위로 자라나게 하나님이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give shade for his head. Shade는 뭐예요? 그늘. 그늘을 주기 위해서. For his head. 그 요나의 머리에 그늘을 주기 위해서. To give shade for his head. 왜?
to ease his discomfort.
그러면 to ease his discomfort. Ease는 뭐예요? 편안하게 한다, 덜어준다. 편안하게 하고 덜어주게 되면은 여기다가 y를 갖다 붙인 게 easy지요. 쉽고 편안하다. 그의 discomfort를, discomfort는 뭐예요? 불편하고 괴로운 거. comfort가 편안한 건데 dis라고 반대 접두를 붙여놓으니까 불편함이죠. 불편하고 괴로움을 ease, 편안케 해주시기 위해서 머리에 shade를 주려고 들어가요. 이거를 비씨 학습법으로 해서 옛날식 학습법으로 번역하려면 이거 골치 아파요. 전부 다 뒤집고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설명했잖아요. 영어 문장은 chunk 단위로 그냥 궁금한 순서로 흘러가는 거다. 그래서 주 하나님께서는 provide leafy plant를 provide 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made it grow up, 자라게 하시고 어디로? Over Jonah, 조나 위로 자라게 하시고. 왜? To give shade for his head, 머리에 shade를 주기 위해서. 왜 그늘을 주는데? To ease his discomfort. 그래서 조나가 이렇게 딱 앉아 있는데 위에 덩쿨이 뒤집어 씌우니까 햇빛이 아무리 내리쬐도 시원하다 이거지. 응? 시원해. 그래서
And Jonah was very happy
And Jonah was very happy. 조나는 굉장히 행복했어요.
about the plant.
뭐에 대해서? About the plant. 그 식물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했어. 아주 조나가 그냥 입이 이렇게 벌어졌어 지금. 행복해서. <laughs> 행복해서 아, 시원하고 좋다. 응. 왜 그런가 하면은 그 덩쿨이 있다는 게 뭐가 그렇게 시원하고 좋으냐? 이 환경을 알아야 돼요. 이 니네바 정도가 되면은 그 사우디하고 옛날에 이라크 정도가 되거든. 이라크는 난 가보지는 않았지만은 아주 황무지에다가 모래바람이 불면은요, 그 황무지에 태양은 내리쬐지 거기서 바람이 불지. 그러면은 엄청난 뜨거운 바람이 분다고. 심지어는 뭐 그냥 프라이팬 그 냄비에다가 계란 깨가지고 중동 갔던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냄비에다 계란 깨서 뚜껑 덮어놓고 밖에다 내놓으면은 그냥 예? 계란 후라이가 그냥 된다고 할 정도로 뜨거워요. 한 오십 도, 육십 도 올라간다니까. 거기에 앉아 있는데 shade가 탁 덮이니까 얼마나 좋아. 거기다가 동풍, 뜨거운 바람이 지나가면서 시원한 바람으로 바뀐다니까. 에어컨 틀어놓은 거 같지. 그러니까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그 플랜트에 대해서 너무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조나의 이 행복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봅시다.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그러자 the Lord God, 주 하나님께서 provided a leafy plant, 이파리가 많은 식물을 예비하셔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조나 위로 뒤덮게.
to give shade for his head,
그래서 give shade for his head, 그의 머리에 그늘을 주었어요.
to ease his discomfort.
그래서 to ease his discomfort, 아주 괴로움을 덜어주셨어요.
And Jonah was very happy
그래서 Jonah was very happy. 조나가 굉장히 행복했어요.
about the plant.
About the plant, 그 플랜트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했어요. 자, 들어볼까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한 번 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자, 따라해 볼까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자, 한 번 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자, shadowing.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한 번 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한 번 더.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자, 쉽고 재밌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추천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공유를 눌러서 이 좋은 강의를 아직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이 동영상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십 분간 반복 낭송해서 아주 줄줄 나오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리도록 하죠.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But to Jonah this seemed very wrong, and he became angry. He prayed to the Lord, "Isn't this what I said, Lord, when I was still at home? That is what I tried to forestall by fleeing to Tarshish. I knew that you are a gracious and compassionate God, slow to anger and abounding in love, a God who relents from sending calamity. Now, Lord, take away my life, for it is better for me to die than to live." But the Lord replied, "Is it right for you to be angry?" Jonah had gone out and sat down at a place east of the city. There he made himself a shelter, sat in its shade, and waited to see what would happen to the city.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 Then the Lord God provided a leafy plant and made it grow up over Jonah to give shade for his head to ease his discomfort. And Jonah was very happy about the plant.